오늘 본주님이 맡겨주신 게 영웅 인형 도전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형님께서 가장 가지고 싶은 게 영웅 인형이 지금 없어요. 이 형님 없는 상황인데 이제 뱀파를 좀 갖고 싶다, 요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합성거리가 진짜 와, 이게 인코 녹이셨네요 형님. 거의 오늘 뭐 사활을 거셨네. 몇 개입니까 이게 지금? 11개. 엄청 녹였네요. 25만 개를 녹여가지고 지금 영웅 인형이 없는 상태인데 예, 하나라도 좀 뽑아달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다른 재물은 없는 거죠 형님? 영변 도전도 할 게 하나 있네요. 그럼 이거는 영변 도전을 해보고 영인 도전하는 게 나을까요? 영변도 되나요 형님? 아, 그러니까요. 지금 실패 횟수가 막 12번이 차 있는데 한 개도 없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고급은 따로 안 녹이고요. 희귀 도전만 깔끔하게 하고 깔끔하게 좀 뽑아보겠습니다. 제대로 한번. 합성 확률이 이게 12%인데 첫 도전입니다. 근데 진짜로 영웅 인형이 없을 때 겁나 간절한 건 맞아요. 그건 맞지. 저도 막 옛날에 막 다크엘프 때 영웅 인형 없다가 하나 나온 게 아이리스여가지고 눈물 머금고 확정하고 쓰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옛날에. 그리고 뱀파 뽑으려다가 막 다이아 다 탕진하고 막 이랬던 것도 기억이 나는 씁쓸한 상황인데, 일단 그런 씁쓸함이라도 좀 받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눌러봅니다. 첫 번째 재물입니다. 가요. 분터 있고요. 오웬 블루 안 나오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변신 재물 깔끔하게 넣어서 닭대가리, 오리대가리 하나 가져갔고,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인형이 떠야 되는데 첫 도전 한번 깔끔하게 가볼게요. 하나씩 갑니다. 다 나왔으면 좋겠는데 인형이 더 어렵다는 분들이 있죠. 하지만 오늘은 안 어려울 겁니다. 자, 눌러볼게요. 이게 진짜예요. 자, 3, 2, 1, 제발 나와주세요. 그렇죠. 아, 나이스! 아, 기가 막힙니다. 심지어 1tier입니다. 머미로드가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 뱀파가 아니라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첫 영웅 인형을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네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와, 다행이다, 씨. 와. 자, 아직 기회는 남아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두 번째 영웅 인형 도전 바로 가볼게요. 아유, 이렇게 또 응원해주신 분들, 축하해주신 분들 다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것도 떠가지고 정말 뱀파 또 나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야, 첫 영인을 제가 드리다니 감격스럽습니다. 자, 두 번째 영웅 인형 도전이고요. 확률은 12%고, 낮은 확률이지만 충분히 뜰 수 있습니다. 자, 바로 눌러봅니다. 3, 2, 1, 쌍번개 갑니까? 나옵니까?
Nope.
여기까지는 좀 어려웠네요. 아, 리치가 자꾸 껴있어가지고 승발 나는데. 자, 괜찮습니다. 아직 마지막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기회. 킹버그 3마리에 드래끼 1마리 넣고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쵸. 원거리 한 마리 먹었으니까 이번에 뱀파가 나오면 됩니다. 제발 뱀파 한 방에 좀 나오자. 제발 나오기를. 네, 응원해주신 분들 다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자, 바로 눌러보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자, 갑니다. 3, 2, 1, 가자! 오, 뱀파! 바포 뱀파! 아우, 아깝다, 씨. 아. 야, 들어있었는데. 아, 존나 아깝네. 와, 번개만 쳤으면 그냥 나오는 거였는데, 아, 너무 아깝네요. 야, 진짜 아깝다. 씨. 형님, 이거 머미로드는 어떻게 할까요, 형님? 머미로드. 근데, 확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원거리 1tier고요. 가골이 아직 없어가지고 이제 리더가 안 올라가는데 필수 컬렉이 있는 녀석입니다. 예, 교체하시면 안 되고 요거는 진짜 확정하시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아, 이거 보였는데 그죠? 너무 아쉽네요. 네, 확정이죠, 형님들. 그쵸? 이거는 당연히 아, 본 캐릭이 광전사라서, 아, 본 캐릭이 광전사라서. 예, 그러면은 열린 결말로 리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님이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확정이 맞습니다. 괜히 교체해가지고 또 막 다이아 빨리는 것보다는, 예, 확정하시는 게 제가 볼 땐 좋아 보이는데, 예, 깔끔하게 리스하겠습니다. 본주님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영변 원클릭인가요, 형님? 전변은 있으신데, 아니 전변이 몇 개 <laughs> 졸라 많네요, 형님. 아니 무슨 소리예요 이게? 전변 엄청 많은데? 축하드립니다. 아주 나이스하네요. 3개면 개꿀이죠. 근데 영변 번개가 안 쳤다. 영웅 번개가. 전설은 잘 나왔는데, 아, 전설도 노력을 많이 하셨네. 지금 8번이나 있어요. 이력이 지금 보면은 이력이 8번이야. 근데 지금 희귀가 너무 안 돼가지고 머리 아프시다고 한 번만 해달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영변이 50번 연속으로 실패를 했대요. 그럴 수가 있구나, 살다 보면. 바로 갑니다. 자, 잘 됐으면 좋겠고요. 자, 누를게요. 우리 본주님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 과연? 저주가 이번엔 안 풀리네요. 네, 본주님, 제가 말 한 마리 넣어드렸거든요. 아마 다음번에 이제 이거를 초석으로 해가지고 51번째는 반드시 성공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본주님께서 이제 영변영인 도전을 가달라고 하셨고요. 네, 위치도 지정을 해주셨네요. 네, 성당으로 좀 가달라. 아, 한 번도 못 가보셨다고. 네, 성당으로 빠르게, 잽싸게 이동을 해서 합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변신이 지금, 어이구, 이게 코인 녹이셨구나, 우리 형님. 아이고, 세상에. 두 번이 되고, 마법 인형 합성이, 야, 이거 근데 지금 내가 볼 때 메인은 이거 마법 인형이거든요?
윤경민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유, 경민이 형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 영웅만 딱딱 돌리면 되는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깔끔하게 한번 돌려볼게요. 그러면 변신을 좀 먼저 해볼게요. 잘 될 것 같은데 아크만 한번 넣어가지고 도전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이거 안 바꿔주나? 21% 해주면 안 되나? 앞뒤 바꿔서 가볼게요. 자, 사실은 이제 인형이 메인이죠. 뱀파를 좀 무조건 뽑아야 되는 상황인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재물입니다. 가요. 재물 개념이거든요.
일단 좋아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분위기. 자, 이렇게 있는 거 나왔고, 자, 마지막 영변 재물 한번 탁 넣어주고, 이제 인형을 내가 뽑으려고 했는데, 형님, 이게 좀 문제가 생긴 것 같거든요? 이거 어떡하죠, 형님? 이게 인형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돌리면. 이대로 멈추면 안 될까요, 형님? 나중에 한 번 더 모아가지고. 아, 영인도 갈까요? 아, 우리 형님도 빠꾸가 없네요. 아니, 원래 재물 두 개 딱 넣고 가려고 그랬는데 이게 좀 분위기가 이상합니다. 예, 일단 축하드려요. 아이고, 뭐 영웅 변신이 어딥니까? 아, 좋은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원래 연타로 나오기도 해요. 자주 있었죠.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영웅 인형 한번 가보죠. 자, 연타로 칠 수 있을지 누릅니다. 3, 2, 1, 나와. 뱀판 없지만 봐봐, 씨. 아유, 되지를 않아. 자, 조졌거든요, 이렇게. 아쉽네. 뱀파 어렵네요. 자, 우리 형님이 지금 영웅, 영변 중복이 없는데 있는 거여가지고 한번 돌리는 거 어떠냐고 물어보셨는데, 아니, 솔직히 톡 까놓고 말해가지고요, 형님. 중복도 좋아요. 아, 왜 그러냐면은 중복을 모아가지고 어차피 또 전변도전도 해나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복이 있으면 결국은 또 이게 다 밑거름이 되거든요, 형님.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괜히 뭐 충전하셔가지고 뭐 교체해가지고 뭐 컬렉을 노리다던가 하기보다 중복 하나 나온 김에 확정하셔가지고 전변도전 쪽으로 약간 마음을 트시는 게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니, 그럼요. 아니, 제가 전변이 아니라 80리세 한 번만 더 하면 중복 3장이고, 아니, 어떻게 운 좋아가지고 또 나오면은 도전이 되는 건데, 생각보다 금방 하실 수 있어요, 형님. 다이아가 아깝지. 교체를 했을 때 컬렉이 많이 올라가는 거. 이게 근거리 1tier도 갖고 계시고, 그 다음에, 다른 건 없지만은, 군터가 1tier니까. 네, 알겠습니다. 확정하겠습니다. 올바른 선택하시는 거예요, 이거. 제가 볼 때 분명히. 네, 깔끔하게 확정하고요. 이제 영웅 중복이 이렇게 하나 생겼으니까 리세 한번 하시고 전설도전해서 좋은 거 꼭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 리세 볼게요, 형님.